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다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이 생명을 유지하게 해주는 중추기관, 바로 뇌줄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설계자이시며 우리 각 사람을 놀랍도록 정교하게 빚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뇌줄기를 통해 하나님의 생명의 설계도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뇌줄기는 뇌 아래쪽에 위치하며 호흡, 심장박동, 체온 조절, 소화 등 우리 생존의 필수적인 모든 기능을 조절하는 기관입니다. 한마디로 생명유지센터입니다. 즉, 이 기관이 손상된다면 아무리 심장이 멀쩡하고 폐가 살아있어도 생명을 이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학계에서는 뇌줄기의 기능이 멈추면 생물학적 죽음으로 간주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기관이 수정란이 자궁에 착상된 직후 불과 며칠 만에 형성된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진화의 산물이라기보다 철저하게 설계된 하나님의 창조의 증거인 것입니다. 성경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그런데 이 말씀은 단순한 시가 아닙니다. 생물학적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모태에서 형성되기 전부터 호흡할 수 있도록 준비하셨고 내가 태어나기 전에 생명의 전기회로를 조립하신 것입니다. 그럼 이런 하나님이 단순히 우리에게 생명만 주시고 우리를 내버려 두셨을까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래서 예수님은 단순히 종교적 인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명으로 살아 숨쉬게 하신 분, 바로 그분이십니다. 나의 뇌줄기, 나의 신경, 심장박동 하나하나도 모두 예수님의 손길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과 연결될 때 우리는 단순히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의 뇌줄기는 우리로 숨을 쉬게 하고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생명을 설계하신 분, 그리고 지금도 유지하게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을 지으신 하나님은 바로 나의 삶도 새롭게 지으시길 원하십니다. 오늘 그분께 나의 생명을 다시 맡기지 않으시겠습니까?
아침 해가 누굴 위해 뜨는지, 부는 바람은 누굴 위해 부는지, 저 푸른 하늘과 아름다운 바다는 누구를 위해 있는지, 지저귀는 새가 무엇을 노래하는지, 흔들리는 나뭇잎들은 무엇을 속삭이는지, 밤하늘 가득한 저 별은 누구 위해 반짝이는지, 이 모든 것 다 널 위한 주님의 사랑, 이 모든 것 다 널 위한 사랑의 노래, 주께서 널 위해 만물을 지으시고 널 향한 사랑을 전하시네. 보이지 않는 주님의 사랑이 늘 너를 감싸 안고 있음을, 날마다 뜨는 저 태양처럼 변함없는 주의 사랑이.
이 모든 것 다 널 위한 주님의 사랑, 이 모든 것 다 널 위한 사랑의 노래, 주께서 널 위해 만물을 지으시고 널 향한 사랑을 전하시네. 보이지 않는 주님의 사랑이 늘 너를 감싸 안고 있음을 날마다 뜨는 저 태양처럼 변함없는 주의 사랑이 날마다 뜨는 저 태양처럼 변함없는 주의 사랑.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설계하시고 지금도 붙들고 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뇌줄기 하나하나의 기능을 통해 우리 존재의 기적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 자주 생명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생명이 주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다시 기억하게 하소서. 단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목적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생명과 빛을 얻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을 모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